4월 11일 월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포항 지진 범시민 대책위가 지난주 대통령직 인수위에 지진 책임자 처벌과 지역경제 활성화 조속 시행 등의 내용을 담은 호소문을 보냈습니다. 공원식 공동위원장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대통령직 인수위에 호소문을 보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해결되지 않는 내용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는 꼭 해결될 것을 기대하고, 그래서 호소문을 보냈던 것이죠.
예. 예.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예, 아마 저희들이 피해 구제는 어느 정도 진행이 잘 되고 있는데, 지진을 일으킨 책임자를 찾아내서 처벌해야 되는 문제가 아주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예.
두 번째는 엄청난 피해를 일으켰는데 공식적인 사과가 없거든요, 정부에서.
예. 예.
그리고 특별법에 명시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특별 대책을 세운다는데 그게 어떤 대책을 세웠는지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는 몇 가지 사업을 중재했습니다만은 그거는 그저 회복하는 차원이지 경제 활성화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그래서 경제 활성화 특별 대책을 세워주려 하는 그런 요지로 한 세 가지 요점을 해서 호소문을 보냈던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진 피해 구제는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제 지진을 일으킨 책임자 수사와 처벌은 여전히 미진하다 이런 얘긴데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예, 그렇죠. 예, 지진 피해는 우리가 총 한 12만 6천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예.
그중에 심사를 해서 8만 5천 건 정도가 지급이 되고 심사가 완료됐지요.
예.
약 한 3억 7천 정도 피해 지급이 됐고, 나머지 부분도 지난번에 한꺼번에 많이 접수가 되는 바람에 한 5월 중까지는 심사가 완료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피해 구제는 약 한 80% 정도가 됐다고 보고, 또 국무총리실 산하 진상조사위원회에서는 지난 7월에 시행사인 넥스지오와 컨소시엄 업체에 대하여 수사기관에 수사 의뢰했다는 발표가 있었거든요. 지난 7월에.
예.
그런데 언제 수사를 했는지 저희들에게 통보해 주지도 않았고, 또 총리실의 서면으로 저희들이 문의한 결과 검찰청에 의뢰하였다는 답변을 듣고 검찰청에 확인해 보니까 아직까지 진행 상황을 파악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예.
참 한심하기 짝이 없지요. 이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좀 수사에 진척이 없는 걸까요?
저희들도 이 수사도 두 가지인데 먼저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수사 의뢰한 것은 지금 뭐 의뢰됐다고 보는데 한 정부의 의지죠.
예. 음.
의지니까 그렇게 보고 그다음에 우리 범대책위원회 집행위원께서 사업 시행자인 넥스지오에 형사고발을 했거든요.
예.
왜냐하면 사망사고가 일어나고 인적 물적 피해가 굉장히 많은 사고이기 때문에 인재로 밝혀진 이상은 관련자를 처벌해 주려는 형사고발을 했는데 3년 가까이 됐지만 아직까지 결과 통보받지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 두 가지를 보면은 진척이 없는 걸까요는 문재인 정부에서 뭐 할 의지가 없었다. 저는 뭐 이렇게 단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지난해 7월 말에 포항 지진 진상조사 결과가 나오긴 했지만 그 결과에 대한 반발이 컸는데 이게 이제 어떤 문제가 있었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국책 사업인데 이게 지열발전 사업에 의해서 인공지진으로 안 밝혀졌습니까?
예. 예.
그러면 이 지열발전 사업의 주무부서는 산자부입니다. 감독하고 책임져야 될 뿐이. 그리고 기술적 책임은 에너지 평가, 즉 예기폐해라 그러는데 이것을 우리가 흔히들 몸체라 그럽니다.
예.
몸통인데 이거는 대해서는 어떤 지적과 처벌에 대한 것도 발표는 언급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당시에 진상조사위원회 발표는 우리 시민들은 전면 거부한다고 했고 특검을 해서라도 지진을 일으키는 원인 규명과 관계자를 찾아내서 처벌하는 것과 정부의 공식 사과가 필요하다. 이런 것을 우리가 밝혔던 것이죠.
예. 그러면 지진 진상조사를 다시 해야 한다 이런 입장이신가요?
진상조사위원회는 해체가 되어버렸습니다. 총리실 산하에서 기간 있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게 미진한 부분은 특검을 통해서 규명을 해야 확실해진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특검을 통해서 규명을 해야 한다 이런 입장이시군요.
예, 예, 그렇죠.
지진 피해 보상이 이루어지긴 했는데 또 실질적인 피해 보상이 안 되고 있다 이런 불만도 많죠?
예, 뭐, 일부 그런 이야기를 저희들이 좀 듣고 있습니다. 예, 피해 신고에서, 그 피해가 맞습니다 하고 인정된 것은 한 97% 정도였습니다.
예.
예, 피해 금액도 피해 주민의 입장에서는 좀 불만족스러울 수 있다고 봐서나 정부에서는 손해사정을 통해서 아주 객관적으로 사정하고 심사했다 이래 보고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러나 이제 종교시설이나 공장 이런 것은 한도액이 정해졌습니다. 1억 1에 대해서.
음. 예.
그 피해액이 수십억인데도 불구하고 한도액이 정해졌기 때문에 그 이상 받지 못합니다. 이게 맹점인데 이것도 앞으로 개정돼야 되는 건데 막 이런 데 대해서는 상당히 불만이 많죠.
음.
아마 이런 분들은 법을 개정해서라도 하든지 법이 개정 안 되면 개별적으로 소송을 통해서라도 본인들의 피해 부분만큼은 보상을 받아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진으로 침체된 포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특별 지원 사업 시행을 요구했는데 이게 어떤 사업들입니까?
예, 저희들 이 부분은 우리 시민들과 또 우리 언론에서도 잘 알아야 될 게 지진특별법의 18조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국가는 포항 지진으로 침체된 포항시의 경제 활성화 및 공동체 회복을 위한 특별 지원 방안을 시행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당시에 이 법을 만들 때 지가 하락, 영업 손실 등 간접 피해들이 많이 대두가 됐습니다.
예. 예.
이것을 개별적으로 심사하고 그 기준 정하는데 너무 어렵다. 그래서 경제를 활성화시켜서 이분들을 회복하고 다시 올라가서 장사가 잘 되고 지가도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은 하나의 간접 보상이 되지 않느냐 해서 이 특별 지원 방안이라는 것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법에.
예.
그런데 정부에서는 지금까지 포항 지역에 지원된 여러 가지 사업들을 가지고 특별 지원 방안이라 생각할지 몰라도 지역경제에 큰 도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진으로 인해서 침체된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연구의과대학 설치나 동해안 고속도로 추진, 영일만 대교 등 큰 사업들을 해야 이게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크거든요. 또 미래 먹거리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특별 방안으로 해야 된다는 주장을 저희들이 계속하고 있는 거지요.
예. 예. 이제 또 잠시 뒤에 윤석열 당선인이 포항을 찾을 예정인데요. 이런 요구들을 좀 수용될 수 있도록 지역 정치권과 시민사회가 함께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지역에는 두 분의 국회의원이 계시고 또 경상북도 포항시 행정지방기관이 있는데 항상 저희들 범대위원회가 소통하고 의견을 자주 교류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새로운 정부의 기대가 큽니다. 공정과 상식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우리 운영하실 윤석열 차기 대통령께 신뢰와 믿음을 저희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에서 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일들을 이 정부에서는 꼭 할 걸로 생각하고 그렇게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끝으로 바람이나 덧붙일 말씀도 전해주시죠.
예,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저희들이 이번 지진으로 인해서 사망 1명을 포함해서 1916명의 이 피해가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체적 피해가 입었고요. 재산적 피해도 12만 4천 건의 간접 피해를 합치면 수조 원의 피해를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것들이 국책사업으로 인했고 이 사업으로 인해서 인공지진이라고 저희들이 발표한 거 아니고 정부가 발표했거든요.
예.
그런데 아직까지 정부에는 우리 시민들께 공식 사과하지 않습니다. 이건 꼭 해야 됩니다. 그리고 피해 구조도 중요하지만은 지진을 일으키는 관계자들을 찾아내서 처벌하고 우리 정부는 다시 한번 시민에게 사과해야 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 범시민대책위원회는 시민의 뜻을 모아서 끝까지 투쟁하고 추진해 나갈 거로 생각됩니다. 이것이 저희들의 마지막 바람입니다.
예, 포항지진 범시민대책위 공원식 공동위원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